이번 시간엔 비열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마이어 관계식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탈피 관련 관계식에서 저희는 PV 값이 RT 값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식을 온도에 대해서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변을 미분하면 엔탈피를 온도에 미분한 꼴, 우변은 기체 상수와 내부 에너지를 온도에 미분한 꼴이 됩니다. 이때 이 두 가지 꼴은 이전에 다뤘던 비열의 영상에서 다뤘듯이 정적 비열과 정압 비열로 바꿀 수 있으므로 기체 상수를 정압 비열과 정적 비열에 대해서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마이어 관계식입니다. 이제 비열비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열비는 정압 비열분의 정적 비열, 정적 비열분의 정압 비열로 표현할 수 있으며 정압 비열이 항상 정적 비열보다 커야 하기 때문에 일보다 큰 값을 갖게 됩니다. 먼저 정압 비열부터 비열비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은 정적, 정압 비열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 이것은 이렇게 나타납니다. 정적 비열 또한 동일한 방식으로 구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고 이 값에서도 씨브이분의 씨피를 하게 되면은 비열비만큼 남습니다. 이상입니다.